오! 요리 같이.
육십 킬로미터.
형제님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콩군입니다.
단속 구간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콩양이 운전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원래 늘 제가 운전을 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저희가 살고 있는 여주 근처에 있는 양평으로 조금 나와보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아내분이신 콩양께서 양평 정도까지는 이제 운전이 가능하신 정도가 되셔서 직접 운전 연습 삼아 한번 또 해보시고, 제가 그래서 이렇게 직접 또 진행을 한번 맡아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또 양평에 있는 슬기로운 책방 생활이라는 독립서점도 한번 가보고 있는 중인데, 거기 가서 책도 구경도 하고 빵도 이제 먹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 양평으로 나온 김에 양평에서 또 잘 이렇게 애들을 잘 봐주신다는 소아과 병원도 가서 애들 감기도 약을 한번 맞춰서 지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들은 저희가 또 계획한 대로 이렇게 또 깊은 잠에 빠져들어 주셨고요. 그러면은 저희는 또 저희가 이제 가고자 하는 그 독립서점을 또 소개하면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여기서 여기서.
책방에서 크로플이랑 국화빵 샀어요. 어, 네 개에 천 원인데 하나 더 주신 건가요?
아니, 크로플이 하나에 삼천 원인데 두 개를 주셨어요.
생각했지. 그러다 쿨쿨 잠들었네. 다음에 무슨 일이 나왔는지 한번 넘겨볼까?
여이거는.
요이 공룡? 어? 어디 갔지? 요이 없네? 온이는? 아침에 일어났어. 근데 동생이 없네? 엄마, 요이가 없어졌어요. 요이 어디 있어요? 어젯밤에 커다란 공룡이 나타나서 요이를 데리고 가버렸단다. 잘 듣지? 엄마는 아무렇지 않게 대답했어.
여이, 여이거는.
요이 공룡이 데려갔네? 아유, 재밌네. 열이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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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짝짝짝짝짝짝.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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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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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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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안녕. 안녕. <laughs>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여리! 여리! <clears throat> 여리는 지금 해장국 먹고 배가 볼록 나온 상태입니다. 여리 매운 것도 잘 먹고 해장국도 잘 먹고 밥도 두 그릇이나 먹었어요. 잘했어요. 아, 예뻐요. <laughs> 오늘 콤군 생일이라 잠깐 외출을 나왔어요. 원래는 이제 양평의 독립서점에 가기로 했는데 중간에 가다가 점심 때가 되어서 근처에 좋아하는 해장국집을 발견하고
출발 시간이 좀 애매하게 돼가지고.
네, 그 서점까지는 못 가고 해장국집에서 테이크아웃해서 차에서 저희 도시락 싸온 거랑 같이 먹었는데 여리가 진짜 많이 먹었어요. <laughs> 그 배가 아주 빵빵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독립서점은 다음에 가고 오늘은 이마트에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집에 가서 이제 미역국이랑 케이크랑 같이 만들어서 저녁 생일 파티 할 거예요. 이따 만나요. 이따.
십이 번 꼬마 택시 누리의 순서입니다. 야, 힘내. 응, 고마워. 누리는 무척 떨렸지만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출발하세요. 좋아. 누리는 침착하고 안전하게 도로 위를 달렸습니다. 꼬마 택시 누리가 마지막 코스를 돌고 있습니다. 이십이 번 꼬마 택시 누리 합격입니다.
지원아 얘기해.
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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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안녕.
문아 안녕. 요이도 문아 안녕.
어이 문나 문안녕.
아이고 안녕. 아이고 잘했어요.